Do you remember me?
하이.
그때 불꽃놀이 세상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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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초코 편집 다 했어?
네가 한 발짝 두 발짝 따라오면 난 그대로 서 있을게.
아, 아니, 민트초코 편집 다 했냐고.
우리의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 따다라 따다다다다다.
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나, 야, 이걸 따라하고 있네. 야, 아니면 그냥 오마이걸로 하나 하자, 그냥 작업을.
야, 너도 이미 중독됐네. 살짝 설렜어 나. 어?
아이씨, 알았어.
어? 뭐라고? 뭐라고?
오마이걸님으로, 너 그렇게 좋아하니까 오마이걸님으로 사시코 영상 작업 하나 하자고.
어, 이거 사연 신청도 안 했는데 제 사연을 받아주시는 건가요?
어, 오냐. 한번 해보자. 아, 일단 그 민트초코는 다 된 거지?
살짝 설렜어 나.
오 마이 걸. 마음이 아린 소년에게 미미한 빛조차 기적이 된다. 아름다운 음악은 지친 감성을 적실 단비니까. 그 비에 마른 사막까지 호수가 되고 비가 지난 자리 무지개 위에 내 행복은 탑승 희망해본다. 기적의 이유, 아름다운 존재. 아름다움이 죄가 된다면 그대들의 아름다움은 차마 공소시효 정할 수가 없네. 오늘이 마지막이라도 이 순간 미라클과 걸어가요 함께.